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이대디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토이대디가 뽑은 레고 탑 세븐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느덧 열 개 이상의 레고를 조립했던 것 같은데요. 조회수와 상관없이 제가 생각했던 최고의 영상 일곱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칠 위는 레고 삼일공오공 샌드위치 샵입니다. 샌드위치 샵 시리즈는 어, 정말 먹음직스러운 샌드위치와 예쁜 가게, 샌드위치를 놓는 싱크대, 가스레인지 등 다양한 디테일이 숨어 있고요. 작은 이 층 집과 꽃집으로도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육 위는 삼일공이삼 옐로우 헬리콥터입니다. 크기가 작을 거라 생각했지만 엄청나게 컸고요. 착륙을 위한 바퀴와 큰 프로펠러, 조종석, 미사일 등 다양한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. 오 위는 삼일공사칠 프로펠러 비행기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삼일공이삼보다는 작지만 갖출 건 다 갖춘 제품인데요. 특히 삼일공이삼과는 또 다른 멋진 모습의 헬리콥터와 하이드로플레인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LEGO 삼일공사육 옐로우 스피더입니다. 작은 블록수인데도 디테일이 어마어마했는데요. 자유롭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지붕이 있고요. 픽업 트럭이나 공사장에서 볼 수 있는 skid loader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최근에 출시된 LEGO 삼일공오일 등대섬입니다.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돌고래, 제가 레돌이 레순이로 쓴 피규어들, 그리고 실제로 등대를 밝혀주는 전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위 역시 최근에 출시된 칠공오팔팔 티타늄 닌자 텀블러입니다. 피규어도 세 개나 들어있고요. 여닫을 수 있는 조종석, 튼튼한 바퀴, 스프링 미사일, 닌자 검 등 다양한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대망의 일 위는요, 레고 페라리 F 사십 일공이사팔입니다. 제가 만들었던 레고 중에서는 가장 고가의 제품이지만 왜 고가인지를 보여주는 제품인데요. 통풍구가 부착된 후방 해치, 정교한 엔진, 열고 닫을 수 있는 도어, 트렁크 공구, 헤드라이트, 레이싱 시트, 페라리 로고가 새겨진 운전대 등 정말 멋진 디테일을 보여줍니다.
자, 오늘은 이렇게 일곱 개의 베스트 레고 영상을 알아봤는데요. 처음엔 취미삼아 시작한 채널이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슬슬 댓글도 달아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에 쓰여져 있는 구독 이벤트에도 꼭 참여해 주세요. 그럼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